반대편 기어서
이천이십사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 하나, 하나은행 K리그 원 이천이십사 이 라운드 경기입니다. 김천상무 그리고 울산 에이치디의 맞대결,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 지금부터 여러분께 생중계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김천상무의 베스트 십일 살펴보겠습니다. 강현무 골키퍼입니다. 백포라인의 수비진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김태현, 김봉수, 김재우, 윤종규. 전방 세 명은 김진규, 원두재, 강현묵. 그리고 공격진 세 명, 정치인, 이영준, 김현욱 선수입니다.
네, 일 라운드와 놓고 보면 오른쪽 풀백을 봤었던 김태현 선수가 이제 왼쪽으로 돌아가 있고 윤종규 선수가 이제 선발에 포함됐습니다.
네. 이어서 홍명보 감독의 선택입니다. 조현우 선수가 골문을 지키겠습니다. 심상민, 김영권, 임종은, 장시영, 마테우스, 고승범, 루빅손, 이동경, 김민우, 그리고 최전방은 마틴 아담 선수입니다.
많이 바뀌었어요.
예.
예, 지금 보면 일 라운드 때와 놓고 보자면은 김민우 선수, 그다음에 고승범, 김영권, 조현우 정, 선수 정도는 있습니다. 확실히 울산이 멤버들이 참 좋아요. K리그 이 연패 중이기도 하고요.
자, 몸싸움을 부딪히면서 이영준 선수가 탈취를 해냈습니다. 우측면에서 땅볼로 깔아줬고요. 김현욱 선수가 안쪽으로 침투, 그리고 찬스에서 걷어내고 있습니다.
야!
임종은, 그리고 센터링 막아내는 마테우스.
핑이!
네, 이영준의 볼 탈취로부터 시작이 됐던 김천의 역습이었습니다.
지금 김현욱 선수가 무리하지 않고 내줬던 연결이 상당히 좋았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상당히 멤버들이 좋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레알 김천이라고.
어, 저 지금은 공이 됐습니다.
오, 루빅손이에요.
루빅손이 탈취해서 들어갑니다. 빠른 속도로 부수을 수 있습니다.
야, 들어갔어요.
루빅손의 크로스! 이동경!
이동경입니다. 야,
일 대 영으로 앞서가는 울산 에이치디입니다.
완벽한 크로스, 완벽한 원터치 골이네요. 또 이동경이 뭐 왼발에 걸리면 여지가 없어요.
자, 느슨한 패스 미스는 오히려 김천상무의 수비진 쪽에서 먼저 나왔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동경 선수가 어, 또 곧 태어날 아기가 있죠.
아이고, 뭐 정말 이래저래 축하해줘야 되겠네요.
예.
예.
<laughs> 이동경 선수가 또 부인이 임신 상태인 것이 좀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예.
아, 역시 센터백이 좀 불안해요. 루빅손의 와, 이 크로스는 완벽하네요. 우리 얘기할 때 이 진짜 교과서와 같은 크로스예요. 센터백이 자신의 골문 쪽으로 향해서 뛰어가고 골키퍼와 센터백 사이를 그대로 가로지르다 보니까 뒤로 들어오는 이동경 선수는 그냥 감사합니다 골이죠. 왼발 갖다 댔어요.
자, 루빅손의 빠른 탈취에 의한 침투 그리고 정확한 크로스까지 이동경 선수의 첫 번째 골로 이어졌습니다.
네.
김천 선수는 다 내려왔습니다. 또다시 출발합니다. 이번에도 장시영. 자, 자신감 넘치는 플레이를 보여주는데요.
오!
그리고 올라섭니다. 슈팅!
재차 세컨 볼도 울산 쪽입니다.
이동경. 와! 이동경! 이동경! 이동경이에요!
이번엔 이동경의 오른발이 터집니다.
이야, 정말 너무나 멋진 골인데요. 약간 볼이 떨어졌는데, 그러니까 이동경 선수가 왼발을 잘 쓰는 걸 알고 수비수가 약간 왼쪽으로 가니까 오히려 역으로 오른발로 때려버렸어요.
자, 오늘 경기 초반을 지배하고 있는 이동경 선수의 V가 올라갑니다.
두 골 가리키는 것 같아요. 두 골.
네.
야, 근데 지금은 또 장시영 선수의 오른쪽에서 오버랩 좋았어요.
사실 장시영 선수의 저 저돌적인 돌파가 만들어낸 장면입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서 왼발에 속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수비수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주발을 잡잖아요. 보면 수비가 이제 딱 안 거예요. 왼발을 잡잖아요. 그러니까 오른발 때려버렸어요.
특히나 원두재 선수였기 때문에 이동경 선수의 주특기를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왼발을 막았습니다만.
네, 잘 알죠. 그러니까 이게 머리 싸움에서 이동경이 이겨버린 거죠.
네.
그러니까 원두재도 이동경을 너무나 잘하니까 왼발을 딱 잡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오른발로 때려버린 거예요.
어, 또다시 패스미스.
아, 끌었어요.
이동경이 들어갑니다.
이동, 이동경.
이동경! 그리고 체크리 있고 또다시 이동경! 김민우! 김민우가 왼발로 일단 접어놓고, 자, 장시영도 올라가는데요.
아,
장시영도 올라가는데요.
골대요, 골이에요.
들어갔습니다. 장시영 선수가 한 골을 더 주었습니다.
장시영이에요.
삼 대 영이 됐습니다.
와, 지금 이십구 분이에요. 이십구 분에 세 골을 만듭니다. 아, 무섭습니다. 울산 무서워요.
문수에서 출발한 푸른 파도가 김천을 완전히 뒤엎었습니다.
자, 이천이 년생 장시영 선수도 골을 만들어냅니다.
첫 번째 실점과 똑같은 실수였어요.
네,
그리고 카메라 앵글 밖에 있었던 장시영 선수가 이제 나타나서, 예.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이동경도 여기서 무리하지 않고 어시스트. 이러면 이동경 선수는 두 골과 하나의 어시고요. 장시영 선수 또 골을 만들어냅니다.
자, 한 번 파도를 타니까 울산 현대의 울산 에이치디의 오늘 경기의 이 흐름이 끊이질 않습니다.
아,
자, 최전방으로 한번 찔러 넣어 봅니다. 떨어뜨렸어요.
아,
슛 하지만 막았습니다. 다시 한번 찬스.
아, 네.
역시 예, 지금도 선수 간의 간격을 좁히면서 막았습니다.
사실 약간 피지컬적인 것만 더 파워를 몸에 붙인다고 한다면 워낙 갖고 있는 게 많아요. 속도 좋죠. 뭐 돌파나 cutback 같은 것도 잘하고.
아, 지금도 장시영.
네.
또다시 장시영이 흘러나오는 공을 중앙으로 연결해 주어줬습니다.
아, 이동경 왼발!
이동경!
야, 이번에 왼발에 걸렸네요. 중앙 쪽에서 상대 역습을 저지하지 못해가지고 좀 문제가 일으키는 장면들이 있었는데, 자, 이 장면 볼까요?
자, 먼 거리 때립니다.
정면이었네요.
예.
휘슬을 불렸습니다. 김진규는 지나가고 김현옥이 띄워줍니다. 수비에 걸렸고요. 뒤에서 윤종규가 때리지 않고 줍니다. 다시 왼발로 크로스 굴절.
손에 닿았다는 거네요.
아!
아, 손에 닿았다는 거예요.
페널티킥입니다. 울산 현대의 핸드볼 반칙입니다.
자, 크로스가 딱 된 다음에 바로 지금 김천 쪽에서 손을 들어서 핸드볼이다.
예.
자, 이야기를 했는데, 아, 이거는 뭐, 이거는 그냥 예, 명백하네요.
왼발로 크로스가 올라왔을 때, 네, 김민호 선수가 왼손을 좀, 예.
네. 자기도, 자기도 알았어요.
김현옥 갑니다. 슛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한 골 따라가는 김천 상무 삼 대 일이 됐습니다.
축구에서 이 두 골 차라고 하는 게 참 애매하죠. 두 골 차게 되면 이제는 시간도 많이 남아있지 않아요? 이런 상태에서 요거는 사실 울산도 아주 편하게 갈 수는 없습니다.
예. 자, 완전히 방향까지 속이면서 구석으로 차넣었던 김현옥 선수였습니다.
네. 그러니까 몸의 동작 자체는 바라볼 때 왼쪽으로 차는 것처럼 하면서 꺾어서 때렸기 때문에 완전히 키퍼 입장에서는 예, 좀 속았습니다.
예. 강현무 일단 측면 쪽으로 보냈는데요. 어, 이 공을 살려내면서 나왔습니다.
어, 살아있네요. 살아있네요.
돌아섰어요. 이중규 선수 그리고 공 연결이 됐습니다.
어, 나왔어요.
빠르게 들어갑니다.
김진규예요.
김진규, 김진규의 크로스 추가점 골!
나왔어요. 또 들어갔어요. 또 들어갔어요. 또 들어갔어요.
이제는 한 골차, 이제는 한 골차 삼 대 이가 됐습니다.
김현욱! 김현욱이에요. 자, 이게 펠레 스코어가 됩니다. 삼 대 이가 만들어졌어요. 이게 이래서 몰라요.
자, 오른쪽 측면에서 빠르게 치고 올라왔던 김천 상무의 역습이 통했습니다.
자, 이러면 정말 몰라진 겁니다. 자, 여기서 울산이 이걸 뺏으려고 수비가 몸의 중심이 너무 앞으로 갔단 말이에요.
네.
우리가 이제 수비를 얘기할 때는 덤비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데 뺏으려고 덤비다 보니까 뒤가 완전히 열렸어요.
그리고 김현옥 선수의 마무리 슈팅이었습니다.
그 김진규 선수였기 때문에 김진규 선수의 크로스 자체도 너무 좋았고요.
김진규의 크로스. 네. 자, 이동경이 두 골을 넣으니까 김현욱 역시도 두 골을 넣으면서 맞대응을 하고 있는 김천 상무입니다.
네. 김진규 선수는 약간 방해를 하려고 서 있는 거고 아마 이렇게 하다 네.
예, 올라왔습니다. 일단 한 차례 밀어냈고요. 이 공은 김천 쪽으로 떨어집니다. 슈팅!
어! 우와!
쳐냈습니다!
<laughs> 야! 대단한 슈팅!
조현우가 팀을 위기에서 구했습니다.
김동현 선수의 중거리, 와, 대단했네요. 그대로!
네.
야, 숏바운드에서 하프 발리 때렸어요.
역시 김동현 선수 중거리 슛 한 방이 있는 선수인데요.
자, 김현욱 선수를 옮겨놓으면서 자,
어, 굉장히 자유로워요. 예. 건너오면서 크로스 찬스 올라왔습니다.
와, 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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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대.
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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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어냈습니다. 동점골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야, 야, <laughs> 이게 골대예요.
야, 이게 안 들어갔어요.
야, 이게 임종훈 아니었네 마지막 터치. 아, 임종훈이었어요.
그렇네요, 그렇네요. 자, 울산 입장에서는 지금 십 년 감수했습니다. 크로스 띄웠습니다. 자, 떨어뜨려 줬어요.
야, 떨어졌어요. 네. 아, 이동경.
네. 어, 멀리 가지 못했습니다.
어, 위청용, 위청용, 위청용.
슈팅!
어.
잡았습니다. 강현무. 그러니까 한번 흐름이 끊어지니까 그걸 수습하는데 굉장히 애를 먹고 있는 울산입니다.
네. 김봉수 올라가죠?
어, 김봉수. 헤집고 나와서 패스 연결까지 됐어요.
아, 좋은 연결이에요.
됐습니다.
어유.
왼발! 힘이 실리지 않았던 김민준의 슈팅.
네.
김지현, 로빅손.
아, 우려나왔어요.
어, 뚫어냈습니다. 김지현이 들어갑니다. 김지현이 한 번 접고 서두르지 않습니다.
아, 시간 끄는 걸 선택하네요.
네, 그리고 크로스를 띄웠는데요. 여기서는 터치.
그러면 휘슬을 불었어요. 휘슬을 불었어요.
자, 네, 역습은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경기는 이대로 끝났습니다.
휘슬을 불었어요.
마지막까지 따라갔던 김천, 하지만 울산 에이치디가 버티는 데 성공했습니다. 삼 대 이로 승리를 가져갑니다.